여러분, 이스트로워 그냥 와요. 쫄지 말고. 딜레이 시켜 줄 수... 그야 돼. 그야 돼. 오버돌 조심. 오버돌 조심. 우리가 우리가 먼저... 오버돌에 시 오버돌에 시사우스싸우 네, 여러분 이스트로워. 사우스 이스트로워. 킹워킹워킹 저스트 워킹. 저스트 워킹. 딜레이 됨. 딜레이 됨. 한번 찍어 줄수 있으면 찍어 봐. 찍어 주고. 케어풀. 요새 밀어 줄수 있으면 밀어 주고. 그리고 얘네 어차피 테레로 빨 거예요. 우리 그냥 샬로 한번 보고 빠질 거예요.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로워킹. 초콜레디초콜레우스 웨이. 우스 웨스트. 저스 샬로 레디. 웨이. 웨스트 t 3, 2, 1, 샬롯뎀, 샬롯 o 샬롯뎀, 샬롯뎀, 샬롯뎀. 나이스. 여러분 컴백, 컴백, 컴백. 디펜에 a l l o 컴백. h a l l o w s h a 무 l o w s 무무 l l o w 쪽에 a 무 l o w s h a 무무, 무 w Shallow, s h a l 노스 w s h a l l o 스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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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h a l 트로 w Shallow, Shallow, s h a l l o 무무는 쳐도 돼. 어딘데? 어딘데? 어디야? 컴스우스. 오케이 컴스우스 컴스우스 컴스 다시 갈게. 그럼 컴스우스 무무 바로 위, 우리 노스에서 뒷방 놀라 그래. 우리 콜라 없어. 사우스에 있네요, 님들 왜? 왜? 무무 오면은 봐주고 언나더는 노스 웨스트로 간다거든요. 그럼 컴스우스. 그럼 웨스트 샬로레드, 저스 샬로레드. 웨스트로 가게. 여러분, 사우스, 샬로, 3, 2, 1. 빠져 나갔다. 무무, 노스 쪽에서 온 중? 예. 네. 투스크림? 네. 여러분, 노스로. 룸... 노스 네, 무무 온대요. 아, 다시 빼는 중, 다시 빼는 중. 아, 빠님 무무 쪽에 우리가 한명 확실히 붙여놓을 테니까, 거기서 온다 그러면 제가 바로 여기로 말씀드릴게요. 그, 그, 요, 요새 무무 볼게요. 지금 공성포 때문에 미역해 볼게요. 네. 여러분, 웨스트, 킬더탱 레디, 샬로, 3, 2, 1, 킬더탱. 잡아줘, 이거 잡아줘. 클뚝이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잖아, 우리 할수 있잖아. 죽여주세요 이새끼 나이스 웨인 홀드 컴 사우스 에스 무무 노스웨스트에서 무말 내렸어요? 예, 뭐 무무 네? 내렸어요? 어. 올라와요 올라와요 노스 아컴 사우스 여러분 웨스트 캐어 어나더는 안 칠게요 여러컴 사우스 노스에서 올라와요? 노스에서 내려오고 컴 노스 컴 노스 무무 이새끼들 캐치 지금 해봐 지금 물어야 돼 지금 물어야 돼 여러분 노스 다같이 쓰리 투 원 노스 뎀 노스 뎀 여러분 디펜 레디 한번더 워킹 여러분 워킹해요 디펜 에디 하면서 디펜 에디 하면서 그냥 워킹 하세요 포션 준비하면서 섞일 거야 섞여서 다음번엔 섞일 어야 오케이 여러분 노스로 와요 그냥 노스로 와요 딜레이 뎀 딜레이 뎀 딜레이 뎀 사우스 한명 봐줘야 돼 지금 미어캣을 사우스 지금 요새가 봐줘야 돼요 이제는 여러분 컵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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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세컨에이 노스 딥 레디 여러분 노스 워킹 신발 유즈 부츠 여러분 노스 레디 노스 노스 워킹 워킹 노스 다 같이 쓰리 투 원 노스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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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컵노스 이 컴노스 디펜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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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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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론트 디펜데디 프론트 디펜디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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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어캣 쪽 계속 말해줘요 미어캣 네, 미역캣말 타고 있어요 말 타고 있어요 커미스 커이스 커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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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로 찰로 미스 찰로 스 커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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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미스스 여러분 컴서우스스컴싸스컴싸스컴싸스컴 웨이 웨이 무 완전히 없애 버려이 바퀴벌레 새끼들. 그다음에아직볼려고 어, 그래. 웨스트 와요? 어? 네, 웨스트로. 에브레, 웨스트로. 와요? 파파님 다시 온대. 저기 웨스트에서. 미역해. 미모 거의 상대 여러분 웨스트. 여러분 웨스트다 같이 3 2 1 웨스트 웨스트 다 웨스트 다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 미요키, 미요키, 빠진 빠진, 미요키, 나이스, 빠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 컴 한번 쐈어, 쐈 여러분, 웨스트 이거 그 QW로 그냥 마무리 좀 해줘요. 이, 여러분, 이 e 스킬 있는 사람 드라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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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빗. 랜덤 드라빗, 랜덤 드라빗, 랜덤 드라빗, 랜덤 드라빗. 이거 다 죽여줘. 노시스트 도망간다, 이 새끼들. 지금 어나더가 미어캣이랑 하는 것 같아. 지금 밑에, 싸우스에서 아, 이새끼 괜히 와서 방해하다가 이렇게 와서 괜히 형이 터지고 자꾸 일단 아, 컴사우스 이제 저 미어캣 졸업. 지금 사우스 있어요. 사우스 마운트. 우리 마운트. 어, 섞였어요. 미어캣. 사우스 쪽에. 네. 사우스 에 섞였어요. 미어캣 응. 위치 한 번만 브리핑해주세요. 여기여 여기 네. 블루핑. 어, 여기 원하다브 어나더, 블루핑이 원하더고요 바로 밑에 미어캣 섞여있어요. 테리 안에 있는 거 아니야? 미어캣이? 아, 그러네요. 네, 테리 쪽으로 빨고 있네요. 우리 사우스 지금 남았어요. 반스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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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가 컴백 컴백 노스이트로 노스이스트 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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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런트. 여러분 컴 사우스했어. 와 이거 바로 앞이 있었네. South, west, 여러분 사우스에서 워킹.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레디. 사우스에서 샬로우. t h r 샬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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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땡겨요. 계속 땡겨서 잡아줘. 여러분 컴 사우스했어. 여러분 컴 사우스했어. 여러분 컴 사우스했어. 프런트 케어풀 앤 웨스트 워킹. 아 까비 노스에스트로 웨 노스에스트로 여러분 노스에스케어풀 패리 들어갔어요 여러분 노스에트 저스트 샬로 레디 저스트 샬로 노스에트 워킹 워킹 오나요 오케이 웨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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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다시 대마 리셋 좀 하고 올게요 네다시죠 여러분 컨노스 뭐뭐안타 Abram como? Doce este.